잊어버리는 자인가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도 가끔씩 이제 뭐 이렇게 건망증 비슷하게 뭐 차 키를 들고 키를 찾아서 돌아다닐 때도 있고, 또 안경을 쓰고 또 안경을 찾아 또 다닐 때도 있는데, 어떤 그 권사님께서 손녀딸이 시집을 가니까 그 결혼식 시간에 맞춘다고 아침 일찍 이제 미장원에 가셔서 머리를 하다가 머리가 이제 다 끝났는데 자기 자신이 왜 지금 머리를 하고 있는지를 깜빡한 거예요. 그래서 머리도 했겠다, 바람 쐬러 나가자 해서 결혼식 날 결국 친구 만나서 식사하고 뭐 해가 뉘어돼서 이제 돌아와 보니까 행사는 다 끝나고 정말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이제 건망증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그 증상들이 젊으나 나이 들으나 마찬가지로 한두 번씩은 아마 그런 경험들을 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건망증이라는 것은 사실 전제가 있어요. 먼저는 우리가 의식하거나 알거나 또 이제 깨닫고 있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잊어버리는 것을 건망증이라고 하지, 전혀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했던 것들을 잊어버린다는 말은 성립이 되질 않습니다. 기본 전제가 알고 있는 것, 깨달았던 것들, 이런 것들이죠. 우리가 이 건망증이라고 하는 그 자체를 오늘 이 8장 13절에 빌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말이지만 보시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 이 말의 전제가 있죠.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라는 것은 결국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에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말이 통용되지가 않습니다. 믿지 않는 자는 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있고 깨닫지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잊어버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결국 잊어버리기 위해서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뭔가 경험했어야 되고 깨달았어야 되는데, 지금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 결국 믿는 자들 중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들의 길은 결국 이와 같다, 망하는 길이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우리 성도들이 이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이 말이 지금 이 13절 한 그 절만 놓고 보면 전혀 틀린 말이 아니죠. 이 빌닷의 말을 가만히 읽어보면 전혀 틀린 말 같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여러 성경 중에 이 욥기가 가장 위험한 책이에요. 뭐냐면 우리가 이 구절 구절만을 이렇게 떼놓고 보면은 우리가 아멘 하고 외칠 수 있을 정도의 메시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지금 이 욥기는 욥하고 친구들과의 어떻게 보면 이제 논쟁과도 비슷해요. 그리고 욥을 정말 자세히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자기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떠드는 말들이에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과 신학의 어떤 그 생각을, 철학을 가지고 지금 욥을 이제 판단하면서 던지는 말들이기 때문에 욥기는 그냥 여러분들이 아무 구절이나 떼어다가 이거 그냥 붙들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이 말씀이 어떤 배경에서 나온 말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 구절을 이렇게 잡게 되면 상당히 이게 우스운 꼴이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빌닷 같은 경우도 8장 말씀을 여러분들이 읽다가 아멘하고 싶은 말들이 있죠. 7절 같은 경우. 그죠? 근데 이런 식으로다가 아멘하고 싶은 구절들이 있지만 그 구절들이 어떤 배경에서 나온지를 보게 되면 우리가 섣불리 이 말을 가지고 아멘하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죠. 이 8장에 보시면은 빌닷이라는 사람이 앞전까지는 이제 엘리바스라고 하는 사람이 욥을 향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꺼내서 욥의 마음을 굉장히 아프게 했습니다. 욥을 상처를 줬죠. 가장 연장자라고 하는 이유로다가 바로 이렇게 떠들면서 욥을 굉장히 힘들게 했는데 그 이야기를 듣는 가운데 욥이 자기 생각에는 뉘우치는 것 같지 않으니까 이 빌닷이 또 끼어든 겁니다. 또 끼어들어서 그 토론에서 결국 자기의 생각을 다시 한번 꺼내고 있습니다. 이 사람도 지금 기본적인 틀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 틀이 있습니다. 사람은 붕어빵 찍어내듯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틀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모든 말들을 똑같이 들어도 누구는 동그랗게 찍어내고 누구는 네모나게 찍어내고 그래서 누구는 삼각형으로 찍어내요. 지금 이 자리에서 제 말을 듣고 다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결국 왜냐하면은 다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생각의 틀을 가지고 보게 돼요. 지금 엘리바스라고 하는 사람도 지난 시간까지 그가 생각하는 틀이 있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죠? 심고 거두는 법칙. 그러니까 그 인과응보의 법칙을 엘리바스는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니들이 망한 것이다라고 하는 그 법칙이 있어요, 이 사람은. 근데 지금 빌닷도 같은 틀을 가지고 있어요. 인과응보의 틀은 변함이 없습니다. 똑같아요. 이 빌닷도 너가 망한 것이 그냥 망했겠냐? 다 이유가 있었겠지 하면서 바로 그 인과응보, 원인과 결과의 그런 어떤 그런 법칙을 가지고 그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엘리바스하고 빌닷이 틀린 점이 뭐냐면은 빌닷은 굉장히 영적인 접근이 아니라 세상적인 아주 세속적인 물질적인 접근을 특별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엘리바스보다는 빌닷이 조금 영적으로는 좀 낫다라고 볼 정도로 약간 이런 어떤 접근 자체가 상당히 세속적이다라는 것입니다. 뭐냐면은 현세적인 가치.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세상, 이 땅에서의 어떤 그 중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이 세상에서 가치롭게 여기는 것들이 있는데 그 현세적인 가치와 그 가치에 맞추어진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빌닷은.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돈을 잘 벌고 자녀들이 잘 되고 이런 어떤 그 세상적인 것들이 기준이에요, 이 사람은. 빌닷은 돈을 잘 버냐? 믿음 생활 잘하는 거라는 거죠. 자녀가 잘 되냐? 믿음 생활 잘하는 거라는 거죠. 만약에 사업에 실패가 있고 자녀가 잘 안 되고 병이 들고 그러면 분명히 원인이 있다. 접근 자체가 너무 도식화되어 있어요. 이런 식의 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그 틀을 가지고 들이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 틀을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좁디 좁은 손바닥만한 교회 안에서도 상처들을 받고 서로서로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때 이 틀을 네모난 틀 하나만 가지고 들이대면 안 돼요. 이 인과응보라고 하는 이 틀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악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할 때는 그럴듯해요. 좀 그랬으면 좋겠고. 근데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악인이 꼭 이 땅에서 징벌을 받고 망하느냐, 선인이 반드시 성공하느냐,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그 돈 잘 벌고 자녀들이 잘 되는 어떤 그 틀, 이것이 성공이고 이것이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는 결과다. 이런 어떤 기준들, 이게 이제 세상적인 기준이죠. 세상적인 기준. 세상에서 그러면은 잘 안 풀리면 죄가 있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또 세상에서 잘 되면 의로운 것이고. 이게 얼마나 단순하고 또 인과응보적인 생각을 또 드러내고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이 빌닷이 지금 전제로 깔고 있는 것, 현재의 고난을 당하는 것은 이것 때문이다라고 하는 이 부동의 전제가 있어요. 절대로 이 사람이 양보하지 않는 게 있어요. 그 전제가 딱 깔려 있으니까 한 발자국도 뒤로 물러날 생각이 없어요. 자기 생각을 바꿀 생각도 없고.
우리가 이 비극적인 접근 한 가지가 뭐냐면은 그 4절 말씀 보면요, 이런 말을 해요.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7명의 자녀가 하루아침에 죽었거든요. 집이 무너져가지고. 근데 그걸 지금 이야기합니다. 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라는 거예요. 인과응보의 법칙을 가지고 지금 자식 7을 잃은 사람 앞에 가서 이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끔찍한 거죠. 이건 얼마나 이게 가혹하고 얼마나 잔인한 겁니까? 믿는 자들이 보면요, 생각 없이 말할 때가 있어요. 굉장히 잔인한 말들. 지금 굉장히 울고 있고 무너져 있는 사람 앞에 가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학이라고 하는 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사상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그 사람의 아픔에다가 후벼 팝니다. 그 소리를 하고 있어요. 7명의 자녀가 죽었거든요. 한 명도 아니고 한 명이든 7명이든 똑같죠. 그 자녀의 죽음 앞에 절망하는 욥 앞에 가서 네 자녀가 죽은 것은 다 죄 때문이다. 네가 자세히 못 봐서 그렇지, 너가 잘 몰라서 그렇지, 아마 하나하나 찾아보면 이놈들 분명히 엉뚱한 짓들 하고 돌아다녔을 거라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이런 심판을 받게 된 것이다. 우리가 이런 가혹한 해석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정말 개념 없이 이런 말들을 하고 다니는, 아주 남의 말을 별식처럼 즐기면서 다니는 사람들이 있을까 두렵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그 말에 대한 심판이 있겠죠. 말에 대한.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들의 상처를 그 아픔에 소금을 뿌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이 싸매주고, 그죠? 위로해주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13절 보시면은요, 이렇게 말씀을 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에게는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러니까 지금 욥의 가정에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결과는 다 뭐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 지금 이 모든 현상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들에게 하나님이 내리시는 징벌이다. 그러므로 뭐 하라는 거예요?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라. 그 말씀이죠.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을 찾고 돌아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7절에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이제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빌닷이 이 멋진 이 구절을 이야기할 때 깔려있는 배경이 있어요. 전제가. 내 시작은 미약하다는 말이 뭐예요? 지금 이 비참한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이 비참한 상황이 네가 바로 이 비참한 상황의 이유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떠났기 때문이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네가 만약에 돌아온다면 네 시작은 미약하지만 네 나중은 창대한다. 그럴듯한 말이지만 전제가 뭐예요? 지금 욥의 아픔에 대해서 니네들이 죄졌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들을 당한 거라는 거야. 그게 지금 밑에 깔려있는 상태에서 이 멋진 말이 나왔어요. 이 멋진 말이. 결국 여러분들 이 구절은 상당히 한 구절, 이게 격언이거든요, 원래. 이게 격언이에요, 격언. 그 시대에. 격언인데 여기다 인용을 한 겁니다. 인용을 했는데 인용 자체가 문맥에 의해서 보면은 전혀 엉뚱하게 지금 이걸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할 때 이런 식의 어떤 그런 그 성경 구절들을 막 임의적으로 따올 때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뭐 신문에서 사설 쓰는 사람들이 보면은 성경 구절들을 따다가 자기들이 쓸 때가 있어요. 세상적인 어떤 얘기들을 하다가. 그것도 보면 이제 문맥에서 읽어오지 않고 그냥 구절만 딱 따다가 바로 적용을 시킬 때가 있는데, 이 지금 이 본문도 우리가 어떤 그 개업하는 집들, 그죠? 새로 일을 시작하시는 가정에 꼭 이 구절들을 가지고 가요. 그죠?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 지금 이제 찌질게 가난한 집이 이제 개업을 했다고. 근데 가서 이 구절을 줄 때 의미가 뭐냐면, 원래는 네가 이렇게 찌질게 가난한 건 다 죄 때문이야. 근데 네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이 집 잘 될 거야. 이거 붙여주는 게 지금 원래 이게. 결국 이 구절은 상당히 우리가 그 보통 식당에 가면 이거 많이 붙어 있잖아요. 근데 그 집들 다 잘 돼요? 폐업 많이 합니다. 그걸 붙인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구절 자체가 사실은 그런 의도로 원래는 요 성경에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다 또 떼어서 다 갖다 버릴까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주신 분은 그 의도가 아니죠. 그죠? 주신 분도 그 의도로 주진 않았다라고 봐요. 또 글이라는 게 그 시대에 또 그 문화 속에서 쓰여지는 또 의미가 있으니까 또 우리가 또 좋게 받아들여서 이렇게 붙여놓으면 됩니다. 먼지가 껴도 닦지는 말고 그냥 놔둬. 안 보일 때까지 놔둬. 그 구절이 첫째 의도는 바로 그런 식이다. 네 시작, 너의 비참한 상황은 이러이러한 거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면 네 나중은 창대하게 된다. 전제가 바로 그거예요. 결국 이 말이 그러면은 욥이 들었을 때 위로가 됐겠어요? 안 되죠. 욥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위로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이 가정사에 대해서 그런 전제를 깔고 들어오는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여러분들의 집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그런 식으로 다 깔고 들어와 버리면 아무도 그 말을 우리가 받아들이기 힘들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빌닷이 결국 이 욥에게 던진 이 배경 자체가 정죄죠. 그죠? 정죄하고 심판의 의도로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받는 현재의 상황 자체가 바로 이런 어떤 그 미약한 시작이라고 하는 어떤 그 의미로서 지금 쓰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다라는 건 좋아요. 지금 빌닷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다시 간절히 찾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열심히 믿음 생활하면 복받는다. 이건 그럴듯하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위험한 게 있죠. 이 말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지금 이 그 욥에게 빌닷이 해주는 이 말이 한편에서 보면은 너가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들이 지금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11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11절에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게 물이 없으면 갈대가, 뭐 진흙이 없으면 이 왕벌이 제대로 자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난 자가 잘 될 리가 있냐. 하나님을 떠나면 다 마르고 다 망한다. 이 구절만을 놓고 보면 또 그럴듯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우리가 이것도 단순한 도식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인과응보, 반대로 얘기해서 그러면은 믿음 생활 잘하면 다 복을 받고 믿음 생활 잘 못하면 다 문제가 있는가? 그게 아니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잘 사는 분들은 믿음 생활 잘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못 사는 건 다 믿음 생활 못해서 그런 거예요? 아니잖아요. 아니어야 되고. 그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한마디로 우리의 인생을 두부 자르듯이 딱 잘라가지고 이렇게 탁탁탁 정리가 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의 가정에 대해서 제가 딱딱 잘라서 말할 수 있는 게 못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뭐냐면은 아주 속편한 인과응보예요. 그냥 인과응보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버리는 것은 굉장히 단순하게 우리가 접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가 어떤 우리의 성공이라든지 현상적인 여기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시키는 거, 돈이 벌리고 안 벌리고, 또 성공하고 못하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런 어떤 것들을 접근하게 되면 상당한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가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이렇게 망조가 났다. 신앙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축복은 결국 믿음 좋음이고 환난은 믿음 나쁨인가? 아니죠. 근데 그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은 바라보고 있고 빌닷도 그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그 상태, 그 사람의 그 상태가 멸망, 어떻게 보면은 이 결과라는 것이죠. 결과. 그리고 우리는 욥기 1장에서부터 동방의 의인으로 욥을 딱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욥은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세상을 막 살지 않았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고, 자식들이 잔치를 벌리고 나면 이들이 죄라도 지었을까봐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들을 드렸던 사람이에요. 욥은. 그만큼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려고 정말 노력했던 사람이 바로 욥이거든요. 근데 이 욥에 대해서 멀리서 있던 친구들이 와가지고 자세히 잘 보지도 못하고 그냥 속단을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내세를 보지 못하고 현세만 자꾸 우리가 바라보는 이 빌닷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단순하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가 누군가? 어떤 이런 식의 어떤 성공과 실패를 가지고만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뭐 이렇게 우리가 딱 생각을 하게 되면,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마 시대의 박해 속에서 죽어갔던 사람들은 뭐가 되는 거죠? 그들은 세상적인 기준에서의 성공은 없거든요. 그들이 무슨 부를 누렸습니까? 그들이 뭐 행복하게 살았습니까? 실제적으로는 얼마나 고난의 역사예요. 그죠? 사자밥 되고, 그죠? 거리에 횃불로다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이. 그게 무슨 이 도식으로 보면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 축복도 아니고 저주와 같은 인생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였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고난을 당하고 그들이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12제자 다 순교당했습니다. 다. 그죠?
하나님 앞에 성공과 실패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의 기준만을 가지고 그 사람의 믿음을 재단해서는 안 돼요. 우리 교회 안에 가난하게 살더라도 하나님이 정말 최고로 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 성공한 믿음이라는 것은 세상 기준으로 보면 안 돼요. 절대로. 이 땅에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가 아니에요. 내 지금의 현실이 미약하지만 미약한 대로 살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고 하는 그것을 바라보고 신앙생활하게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 시작이 미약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순교하고 희생하고 그 상태로 갈 수도 있는 거지. 내 시작은 미약하지만 믿음 생활 잘하고 돌아오면 창대하게 된다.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본 바로는 아니에요. 저도 한 20, 30년 신앙생활하면서 주변에서 믿음의 사람들의 일생을 보지만 신실하게 잘 산다고 해서 반드시 그가 나중에 성공하고 대박 나가지고 뭐 로또 긁기만 하면 뭐 되고 아니에요. 자기들이 뭐 사각볼펜 뭐 굴리면 다 그냥 정답이 탁탁 뒤집어져요? 아니에요. 떨어져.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도 그 신실함을 가지고 그냥 가다가 끝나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장례식 때 장례를 인도하면서도 마음이 아플 때가 많다고요. 이렇게 고생하시다가 이렇게 가는구나. 뭐 제대로 잘 누리지도 못했는데 분명한 것은 믿음은 잘 하나님 앞에 서 있었고 신실하게 살다가 그렇게 가는 분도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빌닷이 말하고 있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것만 바라보고 이 땅에서 그러면 내가 나중에 잘 되겠지라고 하는 이 소망, 이것 가지고 만약에 신앙생활하게 되면 안 돼요. 현세적인 축복에만 매여 있지 말아야 돼요. 시편 73편 꼭 보세요. 시편 73편이 바로 내가 이 땅에서의 어떤 이루어지는 모든 것에 대한 실망감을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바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그제서야 그가 하나님을 찬송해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돼요. 여러분들 절대로 이런 어떤 그 현세적인 시간만을 가지고 하나님을 그렇게 판단하거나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추측을 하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를 바라요. 신앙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뭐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그럴 수도 있지. 근데 꼭 그건 아니에요. 자기만 40일 기도했나? 자기만 금식했나? 자기만 성경 뭐 30독 100독 했어요? 아니거든요. 100독 해보시라고. 성공 안 될 수 있어요. 40일 금식해도 안 될 수 있다고요.
베드로는 옥에 갇혔는데 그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해 주니까 옥문이 열리고 베드로가 나왔어요. 근데 야고보는 기도 안 해줬을까? 야고보를 위해서도 기도해 줬다고. 야고보는 순교의 제물이 됐어요. 목배임을 당했다고. 여러분들 뭔 차이예요? 야고보랑 베드로의 차이가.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누군가는 하나님이 물질의 복을 주실 수도 있고 누군가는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걷게 하실 수도 있는 거지. 성도는 무슨 하나님을 자판기처럼 보지 말라고. 100원 넣으면 100원짜리 커피 나오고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고요. 1,000원을 넣어도 하나님이 안 주실 수 있어요. 예? 근데 누구는 그냥 탕 쳐도 나와. 커피가. 그냥. 그죠? 그럴 수 있다고. 신앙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너무 이제 우리 크리스찬들이 보면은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던 불교 신도들이 기도하는 것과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것 뭐가 달라요? 끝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밖에 뭐 차이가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걸 정도로 기도 내용이 아름답고 거룩합니까? 거기다가 뭐 나무 아미타불을 붙이든지 뭘 붙여도 똑같지 않아요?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붙일 만한 기도를 하고 있느냐? 불교 신자들과 성도들이 다를 게 없어요. 사실 기도 내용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그러한 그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런 믿음, 그런 소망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의 것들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걷다 보면 기도 내용 다를 거 없습니다. 똑같아요. 불교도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하고 기도 제목 한번 비교를 해보시라고. 다를 게 있나? 다를 게 없다고요. 다 원하는 게 이거예요, 지금. 7절. 창대하게 되지 아니하면 실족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해요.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 이게 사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빌닷 같은 접근이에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잘하다가 하나님을 왜 잊어버립니까? 이런 식의 접근을 하니까 중간에 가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다. 내 시작은 이 접근, 지금 내가 어렵고 지금 내가 미약한 상태에서 하나님이 멀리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창대해졌을 때 하나님이 가까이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안경을 쓰고 안경을 찾는 거예요. 그게 키를 들고 키를 찾는 거라고 지금 건망증 환자처럼. 하나님이 지금 내 옆에 있는데, 내가 지금 미약하게 살아도 내 옆에 계신데 하나님 찾고 있어요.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이 옆에 있는데. 그 모래 위에 발자국 그 이야기 아시죠? 주님이 지금까지 업고 걸어오셨는데 왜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냐고. 내가 니를 업고 걸었다.
하나님께서 미약할 때도 함께 계신 거예요. 창대할 때만 함께 계신 게 아니라. 근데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 접근을 자꾸 하니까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든 이 상황은 마치 하나님과 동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 속에서 나 혼자 막 바둥대고 있는 것 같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착각입니다. 약할 그때가 가장 강할 때라고 했어요. 이 말은 약할 때 하나님이 더 가까이 계세요. 병든 자식 옆에 엄마가 간호하듯이 가장 미약한 성도들에게 주님이 더 가까이 있다고. 그런데 이 믿음을 자꾸 빼앗는 것이 뭐냐면은 이 세상적인 이런 가르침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들을 우리가 좀 붙들고 현세적인 그러한 어떤 그 가르침에 우리들 자신의 마음과 이 기쁨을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 미약했을 때에도 이 시작, 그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함께합니다. 그 믿음을 갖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